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부동산 원리 투자를 이야기하는 김양수입니다. 오늘 신문에요, 아주 흥미로운 기사가 하나 보여가지고 잠깐 좀 찾아왔습니다. 경전철로 힘받은 관악 재개발, 관악 신림 재개발, 예, 봉천동하고 신림동하고 요 일대를 이야기하는 기사인 것 같습니다. 신림선이나 이런 신림선 등 삼 개 노선 지나는 신림 일 구역 조합 설립을 앞두고 있고 삼 구역은 관리처분 인가를 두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좀 내용을 한번 살펴보고 그 위치가 어딘지 어, 이번 기회에 한번 어, 역세권 위치를 제대로 한번 쭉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싶어서요. 음. 신림선과 난곡선을 한번 쳐다보면은 서부선 경전철 노선 세 개가 예상되면서 오천 가구 정도의 이렇게 신림 어, 재정비 촉진구역 사업이 탄력을 받는다 했는데, 상당히 오랫동안 이 동네가 어, 지지부진했었거든요, 사업이. 근데 최근에 십 년 넘게 지지부진하다가 최근 주민 동의율이 칠십오 퍼센트를 달성해서 조합 설립을 앞두고 있다. 뭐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이 동네에는 앞으로 어떤 마인드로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어, 기왕이면은 많은 분들이 도심에 사람이 밀집해 있는 곳에서는 버스 노선보다는 전철 역세권 노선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음, 비록 이 동네는 일반 전철이 아닌, 어, 이게, 음, 경전철이 비록, 어, 공사가 된다 하더라도 이 동네는 인구 밀집도가 워낙 크고, 그리고 신림선이 어, 지나가는 위치가 여의도 쪽으로 가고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요. 상당히 파급력이 어, 좀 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일대 뭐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전체 설명하고 있는 내용은 이런 내용들을 뭐 설명 쭉 한번 읽어보시면은 되는 것이고, 되는 것이고, 지금도 봉천동까지도 상당히 관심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어, 어, 투자 입지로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신림선이 여기 그 뭡니까? 여기, 어, 신림동 이 일대만 연결이 되는 것이냐, 그림에 나와 있는 요 자리만 연결되는 것이냐, 그건 아니거든요. 요 옆으로 보면은 난곡선도, 여기 난곡선 아까 있지 않았습니까? 이야기할 때요. 어, 어디 난, 그렇죠. 난곡선, 서부선 이렇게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신림선은 지금 뭐 거의 뭐 진행되고 있는 것이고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위치를 좀 더 알아보는 김에 옆에 있는 난곡선하고 같이 한번, 어, 살펴보는 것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어, 한번 위치를 한번 살펴볼까요?
이 위치를 보면은 제가 이거는 예, 위치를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려면은 역세권 위치를 한번 봐야 되는데요. 어, 서울대학교 부지죠. 여기가요. 여기가 서울대학교고, 서울대학교고, 서울대학교 입구에 예, 전철 역세권이 생기는 거는 종점역이 생기겠죠. 여기서 다시 이제 신림역 쪽으로 천을 따라 쭉 가다 보면은 여기에 이제 상권이 하나 발달하고 있는 게 있네요. 관악구 이제 대학권 상, 대학동 상권이 이제 발달하고 있는 곳이 이 동네가 주로 크게 발전을 하고 있고, 자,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자리가 나오네요. 파란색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는 요 자리요. 예, 요 자리가 바로 신림선의 역사, 역사, 역사가 들어오는 자리겠네요. 들어오는 자리인데 파란색 이 동네가 신림재정비 촉진지구로 지정되어 있는 곳이고, 요 일대가 이제 오랫동안 네, 사업이 지지부진하다가 이제 제대로 기지개를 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민 동의율이 이제 충족, 충족 비율을 넘었다. 예, 넘었다고 이야기를 하니까는요. 자, 그러고 나면은 여기에 역사가 아무래도 뜨거운 곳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이렇게 올라오다 보면은 여기에 신림동 성당 자리가 보이네요. 여기에도 예, 역사가 예정되어 있는 것으로, 현재 예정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조금 가까이 들으면은 어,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면은 이 호선 신림역과 이제 환승센터가 만들어지고, 요 일대는 이미 상권이 엄청나게 발전되어 있는 신림역 상권이죠. 다시 북으로 해서 조금 올라와다 보면은 요 동네가 관심이 좀 가는 곳이네요. 지금 현재 이곳이 음, 보라매 공원 발달 상권인데, 어, 이곳이 지금 국가 서울시에서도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곳이죠. 예. 근데 여기가 이쪽이 신림역세권 위치가 신림역 남발행이 되어 있고, 아, 저기, 어, 무슨, 뭐죠? 어, 경전철 남발행이 되어 있고, 여기에도 보라매 공원 안에도요, 예, 보라매 공원 안에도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에 경전철 남발행이 되어 있네요. 자, 여기에서 이제 다시, 예, 올라가면은 이쪽이 난곡선이 여기에 신림선하고 난곡선하고 만나는 자리가 나오게 되네요. 요걸 한번 눌러볼까요? 그렇죠. 신림선하고 난곡선하고 만나게 되죠. 자, 그럼 다시 남쪽으로 내려와 볼까요? 신대방역 쪽으로 내려와 보면은 여기 신대방역 이 호선하고 난곡선이 만나게 되고, 다시 남쪽으로 기존의 난곡 쪽으로 오게 되면은 요 일대 요 자리가 다시 어, 난곡선의 위치가 예정되어 있고요. 어, 보면은 여기에도 다시 남쪽으로 오면은 이쪽으로 이 자리가 예정되어 있고, 또 조금 더 내려오다 보면은 예, 요렇게 내과 의원 자리하고 공업사 자리하고 어, 여기까지 꼭대기까지 오면은 여기가 종점 자리가 되겠네요. 상당히 이 동네는 상당히 경사가 쭉 남쪽으로 하면서 산이 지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경사가 좀 있죠. 어, 공사는 나름대로 좀 난이도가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경전철 일지라도 이 난곡이 앞으로 조금 지금보다는 많이 교통이 편리해질 것으로 생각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어, 난곡선과 신림선이 만나는 자리에서 이제 다시 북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면은 보라매역이 있네요. 예, 보라매역 여기에서도 환승센터가 만들어지고 어, 여기가 어, 어떻게 됩니까? 자, 신림선이 넘버링이 되어 있죠. 다시 북쪽으로 넘버링이 되어 있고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 보면은 대방역이 예, 여기에도 이제 신림선이 만들어져 있고요. 아, 신림선이란다. 음, 나 저기 어, 경전철이요. <laughs> 예, 경전철 여의도까지 올라가고 있는 여의도 여의도 여기 샛강역까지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죠, 그죠? 여기도 예, 여의도역하고 이게 신림선이 만나는 마지막 자리가 되고 있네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런 미래 계획이 나와 있는 이런 자리에서, 이런 위치에서 가능하면은 역에서 가까운 자리예요. 가까운 자리에 에, 미래 어, 미래에 투자할 수 있는 포인트를 찾아서 어, 미리 투자를 해둔다면은 음, 크게 어, 크게 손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의 수익을 어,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해당되는 어, 부동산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눈에 보이네요. 여기 성원 아파트도 보이고 대방 아파트도 보이는데 제가 이런 단지를 꼭꼭 집어서 이야기를 해드릴 수는 없는 거예요. 여기 이 정도 들어선다라는 내용으로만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이지 어디 단지가 좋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제가 바람직하지 않는 것이고요. 바람직한 내용을 어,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은 아니겠죠. 전체적인 어떤 정보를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는 차원에서 여러분들께서 제가, 제가 드리는 말씀을 참고로 하시는 것이 어떨까라는 마음에서 어, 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 음, 나왔던 요 신림선 요 기사가요, 미래에 이제 이 위치를 알므로 인해 가지고 미래에 어떤 위치에 해당되는 부동산을 투자할 것인지 이런 부분을 한번 관심을 갖고 한번 찾아보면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어, 참고로 해서 어, 관심 가질 만한 부동산을 찾아보면은 여러분들 미래에 좋은 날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자, 오늘은 부동산 원리 투자, 기본적인 원리 투자를 이야기하는 김양수가 드린 예, 어, 경전철, 경전철 소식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